안녕하세요. 저는 로고스호프에 살고 있는 신주안이라고 해요. 그리고 여기는 로고스호프의 로비예요. 그런 다음에 로비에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사람들은 로비에서 많이 자주 안 있지요. 그리고 지금은 항해 중이에요. 몰타에서 리비아로 가는 중이죠. 그리고 이제 복도로 갈 건데요. 자, 따라와 보세요. 여기는 복도예요.
복도에서는 뭘 해요?
여기서는 집들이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살아요. 자, 지금 계단으로 올라가는 중이에요. 여기는 로고스호프 식당인데요. 사람이 많이 모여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는 사람들도 많이 있고, 그런 다음에 밥도 여기서 먹어요. 그리고 주일마다는 점심이 밥으로 나와요. 그리고 여기는 테이블이 하나씩 있는 패밀리 테이블이 있어요. 우리 테이블은 여기예요. 지금은 학교를 가는 중이에요. 학교 가기 전에 다른 복도 보여드릴 거예요. 화장실도 갈 거예요. 여기는 사람들이 손님이 와가지고 밥 먹는 데입니다. 여기로 와가지고 같이 초대해가지고 밥 먹는 데입니다. 화장실을 찍겠습니다. 여기는 men이라고 적혀있는 데가 남자 화장실이에요. 이거는 선교를 전하는 그림입니다. 이것도 똑같고 이것도 똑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여자 화장실이에요. 여기는 로고스 라운지라고 예배를 드리거나 worship을 드리는 곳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의자가 있어가지고 예배를 드리고 쇼를 해요. 지금은 7층으로 올라갈 건데요. 자, 따라와 보세요. 스태프 라운지라고 쉬는 곳이 있죠. 그리고 여긴 탁구 치는 데도 있고 이렇게 뽑아 먹을 수 있는
You know what happened when me, Elden, and Ty, a war broke out, and then I said, you look like a girl, and you don't have a wee-wee.
자, 이제는 사무실로 들어갈 거예요. 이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으로는 다른 7층으로 갈 수 있는 데도 있고, 그런 다음에 이쪽은 이렇게 사무실이 있어요. 하나씩. 아빠 사무실은 여기 있고요.
들어가 볼까요?
네.
Oh, is that your cabin? Is this where you work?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일하는 곳이에요.
I'm going back to my cabin.
이렇게 의자들도 있고 여기에 컴퓨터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주일학교 박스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그림도 있고 이렇게 있어요. 자, 그러면은 나가볼까요? 이제 어디로 갈 거냐면은 학교로 갈 거예요. 그럼 학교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학교예요. 학교로 들어가는 곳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계단으로 올라간 다음 또 이렇게는 친구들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큰형님 반이랑 도서관도 있고 이렇게 여기는 놀이터예요. 놀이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놀이터가 이렇게 생겼어요. 학교 시간 때 맨날 이쪽으로 와서 놀아요. 이렇게 자전거도 있고요. 그네도 있고 이런 것도 있어요. 미끄럼틀도 있고 트램폴린도 있고 킥보드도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이렇게 올라가는 것도 있어요.
우리 반도 보여드릴게요. 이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동생 반도 있고, 그런 다음에 여기는 제 동생이 있어요. 그리고 우리 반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저기는 테이블이에요. 자, 이제는 이쪽으로 가는데 여기에는 이런 것도 사진들도 많이 붙어 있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내려가실게요. 네, 올라가 볼게요. 그리고 이렇게 있고요. 여기서 공놀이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은 여기로 가는 중이에요. 자, 여기는 이렇게 구면 배도 있고, 그 다음에 로고스호프 배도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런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애기들이 나와요. 그리고 여기는 운동장입니다. 여기서 운동장이 있어요. 여기서는 또 운동장이 있고요. 그런 다음에 또 이쪽은 이렇게 옥상에 이렇게 위에가 있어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기는 이렇게 구조가 돼 있어요. 자, 그럼 내려가 볼게요. 그리고